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아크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육백오십칠 원에서 급등 랠리 후에 눌림이 나와주고 있고요. 고가는 구백오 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아크코인의 분석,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렇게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구월 일일 금요일이죠. 숫자 일 번 남겨주셔서 사이버 커넥트 코인 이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삼칠공공공공 원에 추천드리고 손절가 삼삼팔삼공공 이탈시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상승 압력 강하게 받으면서 신규 상장비 수급 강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라고 보내드렸었는데요. 문자를 보내드렸었던 시점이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인데 보이시는 것과 같이 자, 아홉 시 일봉 마감이 되면서 이 당일 기점으로 예상대로 이런 식으로 상장빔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최고점 기준으로 이백칠십삼 퍼센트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죠. 물론 이 최고점에서 매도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 강한 음봉, 이 마감이 시작되었었던 이 구간, 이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리고요. 이백 퍼센트라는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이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많은 문자 남겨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 수익 축하드립니다. 현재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처럼 순환 강하게 받지 않으면서 이 급등이 임박한 이 손익비 좋은 구간에서 급등 순환을 기다리고 있는 제이의 사이버 커넥트 코인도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크코인 제가 앞전 이 바닥권 구간, 이 바닥권 구간에서부터 누누이 강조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 삼각수렴 후에 ascending triangle 패턴으로 동시에 급등이 나오면서 일 차 목표가였었던 이 육백삼십 원 구간, 이 상단 채널까지는 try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난 영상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렴하면서 이 펌핑, 이 라인까지는 가볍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위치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렸듯이 이런 식으로 삼각 수렴 나왔고 ascending triangle 수렴과 동시에 이 일 차 목표가 터치 후에 또 한 번의 이 추가 상승까지 나왔습니다. 이 추천드렸었던 이 당일날 이 구간에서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추천드린 이 매수가 진입하셨던 분들은요, 이 최고점까지 무려 백십이 퍼센트라는 수익을 가져가셨죠. 제가 최고점에서는 물량을 이제 오십 퍼센트 정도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리고 나머지 물량은 홀딩하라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이렇게 조정이 나와서 전량 매도하냐고 여쭤보시는데요. 정답은 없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던 현재 이 위치는 수익은 수익이니까요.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시나리오는요, 현재 이 육백삼십 원 이 구간 일봉이 이탈 마감 확인 후에 대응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이 아크코인에 모니터링 하면서 제가 이 주체 세력 이 구간을 이탈 포착되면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현재는 이 추가 상승이 더 나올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크코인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강한 음봉이 나왔지만 거래량은요 굉장히 저조하죠. 즉 이 주체 세력, 이 주체 세력이 개인들의 물량을 털기 위한 이런 힙소 패턴, 이 가짜 하락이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눌림을 주고 또 한 번의 음봉 캔들, 이런 식으로 도지 형태의 캔들이 출현하면서 결국 이 재차 앞전의 낙폭을 장악해주는 이런 장대 양봉, 이 출현과 동시에 이 모닝 스타 패턴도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고려하면서 진입하셔야 합니다. 이거 확실한 건 관심을 가져봐야 되는 구간이라는 것이고요. 이 반등이 이 추가 상승 반등이 돼서 더 크게 갈지 또는 head and shoulder 패턴으로 재차 추가 낙폭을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 전자가 되었던 후자가 되었던 이런 반등 구간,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은 한 번은 더 온다라고 볼 수 있으니까요. 아크코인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 숫자 일 번 또는 아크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아크코인의 최저가 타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육백구십오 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크코인 연이은 상승 랠리가 나와주면서 강한 급등 후에 큰 낙폭이 나왔지만 음봉 캔들에서는 보이시는 것과 같이 거래량은 굉장히 미미하기 때문에 주체 세력 이탈이 없습니다. 결국은 또 한 번의 추가 상승 파동 또는 head and shoulder 패턴으로 이 단기 상승은 나와줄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 구간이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